얘가 지금 보따리 싸. 이때를 놓치면 안 된다고 얘가 막 서둘러. 이 아이가 올가매져 있는 이 상황에서 도망가고 싶어.
도망?
시선, 간섭, 옥죄는 거. 내가 무슨 ATM 기계도 아니고. 안녕하세요.
그냥
반갑습니다. 엄마 성함?
제가 이제 며느리 이제
<laughs> 천천히 천천히. 잠시만요, 엄마. 엄마 아들이 가 얘가 지금 보따리 싸.
네네.
이때를 놓치면 안 된다고 얘가 막 서둘러. 그리고 얘는 아픔이 가슴이든 머리에 꽉 차 있는 애야.
고생을 많이 했어요. 지 아빠 때문에.
그리고 엄마 미안한데 덕이 없어. 자기 스스로 인생을 헤쳐나가야 되는 아이야.
근데 지금
얘가 보따리 싸고 있다는 거를 내가 왜 얘기를 하냐면 이 아이가 올가매져 있는 이 상황에서 도망가고 싶어.
도망?
시선, 간섭, 옥죄는 거. 그리고 내가 무슨 ATM 기계도 아니고 자식을 바라보는 부모의 입장이 뭔가 다른 엄마들이랑 시선이 다른 게 보여.
그게 이제 아빠 말하는 것 같아요. 아빠 쪽이 지금 머리가 똑똑해요. 학벌도 좋았고 남편도 이제 학벌 믿고 쓸데없이 막 주식에 뭐에 어디다 막 사업 투자하고 뭐하고 한다고 하면서 다 말아먹고 빚져가지고 가난하게 이제 힘들게 막 먹지도 못하고 제대로 입지도 못하고 하면서 지 혼자서 지가 그렇게 공부해가지고 지 손으로 대기업 들어갔거든요.
홀딱.
지 힘으로 다 한 거지. 근데 이제 아빠는 계속 속을 못 차리고 그렇게 사니 이제 아빠 지적거리 하느라고 지가 힘들어가지고 그런 마음 먹었나 봐.
뭐 돈은
없으면 벌면 되고.
또 덜 쓰면 되고 또 이렇게든 저렇게든 하면 돼. 근데 내가 볼 때 엄마한테는 가 그냥 자식인 아들로만이 아니라 남편 같아. 왜 얘한테 이렇게 의지가지라는 거야, 엄마는?
맞아요. 난 솔직히 남편 같아. 왜냐면은 우리 남편하고는 대화가 안 돼요. 고집도 너무 세고 진짜 가부장적이고 이혼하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데 진짜 애 보고 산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집안의 대소사도 남편 다 뒷전이니까 내가 말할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아들하고 상의하는 거지. 그러면 또 아들은 또 똑똑하고 애가 좀 현명하니까 아들이 말한 대로 하면 또 잘 돼. 솔직히 말해서 다른 엄마들도 다 그러잖아요. 아들 낳은 이유가 뭐예요? 어? 애인같이 남편같이 오빠같이.
에?
아니 그러니까 그만큼 의지하고 힘이 된다는 거지.
자식은 출가를 시키면 엄마 품 안에 자식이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아직 출가를 안 했으니까.
그럼 출가하면 어떻게 할 건데? 출가한다고 엄마 마음 바뀔까? 내가 볼 때 안 바뀔 것 같은데?
아, 이제 뭐 저희 집에다가 일은 이제 막 그렇게는 안 해도 그래도 중요한 거는 이제 상의는 해야지. 어떻게 안 해요.
지금 엄마가 이 아이가 가는 길을 브레이크를 걸라 그래. 못 가게 막는 사람 같아.
제 아들이 이제 지금 자꾸 어디 가려고 한다 이렇게 말을 하시는 게 지금 결혼을 하려고 한다는 거를 지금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제 저희 이제 얘가 이제 결혼을 하겠다고 여자를 데리고 왔단 말이에요.
혹시 생년월일 알아요? 이 아이는 고집 있어요. 근데 얘는 또 뭐가 있냐면 고지식해요. 딱딱 정해져 있는 거, 자기가 해야 될 일, 도리, 이거 명확하게 안 해요. 그리고 이 아이는 그냥 평탄하고 편안해요.
집이 잘 살으니까 이제 평탄하게 살긴 했어요. 아빠가 대기업 임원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얼타꾼 해야죠. 왜 그래 엄마?
처음엔 저도 이제 아이고 우리 아들 이제 고생 안 하고 잘 먹고 잘 살겠구나 하니까 얼마나 좋아요. 근데 이제 그쪽에서 막 부모 학벌도 물어보고 막 우리 니네 집은 뭐 재산이 얼마 있냐 막 이것저것 다 따지면서 물었나 봐요.
응.
그러더니 대리사회를 들어오라고 하는 거예요. 요즘 세상에. 장모가 몸이 안 좋아서 딸을 하나밖에 못 가졌는데 지금이라도 아들같이 키우면서 같이 데리고 살고 싶다고 죽어라고 애기 내가 힘들게 키워놨더니 그 집에다가 뺏기고 내 아들인데 뭐 자기네 아들같이 키운다고 하고 거기 가서 남의 집 살이 하면은 그 기 하나 못 펴고 말도 못 하잖아요.
근데 엄마 아무리 둘러보고 또 둘러봐도 가 더 좋아해.
아들이 이제 저를 안심시키려고 그렇게 좋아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는데 그 집에 가면은 뭐 집도 안 구해도 되고 생활비도 안 들고 하니까 돈도 모을 수도 있고 그리고 자기네가 집 얻으려고 모아놨던 돈이 있는데 그걸 저를 주겠대요. 근데 난 솔직히 그 돈 안 받아도 되거든요. 지가 힘들게 번 돈을 나한테 주면서까지 거기 가서 고생하면서 살겠다고 하는 건데
엄마의 뜻을, 엄마 마음을 못 읽었어요?
저를 얼마나 생각해요. 다 주겠대 지 거를.
아, 엄마 그렇게 생각을 하는구나.
발이 안 떨어져서 그런 거잖아요.
아니지 엄마. 엄마하고의 집안 문제에 대해서 콜콜한 얘기, 머리 아픈 얘기, 그런 얘기를 듣고 싶지 않으니까 그거를 닫고 싶은 거야. 거기에서 도망가고, 그렇게 도망이라는 얘기 여기서 나오네. 그러니까 돈을 내가 엄마한테 내어주면 그 힘든 걸 엄마가 알아서 하실 수 있으니 나한테 얘기가 안 오겠지.
응. 아.
얘도 편해지고 싶은 거야 엄마 마음이. 근데 이 얘기를 들으면서 내가 엄마한테 한 가지 묻고 싶은 게 있어요. 엄마가 누군가를 만나는 거에 대해서 지금처럼 안 된다고 얘기한 게 이번이 처음이 아니죠?
두 번 정도 있긴 한데 근데 그거는 애기들 첫사랑 뭐 그런 거였지.
엄마 세대랑 세대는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그 나이가 우리의 기준으로 보면 안 되는 거거든, 엄마. 는 진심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게 요번에도 또 그럴까 봐 얘는 지레 겁먹은 거예요, 지금. 아들 앞길 막지 말고 한 번, 두 번이면 됐지. 요번까지 하면 엄마 진짜 아웃이야. 제일 중요한 건 엄마 아들이지 남편이 아니야. 남편이 답답해서 나랑 말이 안 통하고 내 속을 득득 긁고 나를 고생을 시킨다고 하더라도 자식 앞날을 엄마가 열어주고 응원해줘야지. 그러니까 엄마는 이 아이들 둘이 어떻게 살든 참견을 안 하고 그냥 너희들이 잘 살아라. 그냥 엄마 손 내밀어서 응원해주는 게 엄마가 할 일이야. 참견하지 마, 엄마.
둘이 그런 궁합은 잘 맞아요? 진짜 완벽해.
<laughs> 어, 엄마
이혼 안 해봤어? 어, 이혼은. 어.
이 엄마가 나한테 와서 들이대고 얘기하면 결혼시키지 말라 그래. 엄마는 내가 가지고 있는 마음이 중요하기
때문에 비밀번호
누르고 벌썩벌썩 들어가는 건 엄마 충분히 할 수 있어.
음, 어,
엄마 당당하거든. 왜? 내 아들이니까.
음,
며느리가 며느리 마음 헤아려 줘야지.
음.
괜히 아들 나쁜 불효자 만들지 말고 엄마가 그만하세요. 엄마의 집착과 엄마의 간섭이 아이를 너무 숨막히게 해놨어.
집착을 하고 막 그렇게 막 애를 힘들게 한다고 생각을 못 했는데 나는 그냥 가족이니까 내 아들이니까 의지한다고 생각했는데 애가 고생했네.
엄마 잘 현명하게 잘하실 거라.
그거 믿어.
네네 네.
안녕하세요.
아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